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교수입니다. 미국 증시는 휴장이었기 때문에 오늘 시장은 아마 어제 비슷한 맥락에서 흘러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유일로보틱스 종목이고요. 이 종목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예, 모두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세워보시되 무엇보다 이 오월 가기 전에 특별한 이벤트와 함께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유일로보틱스의 주가의 흐름은요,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왔다가 크게 한번 상승했습니다. 사월 초반에. 그러고 나서 이렇게 좀 내려가는가 싶던 다시 한번 횡보 장세에서 언제부터였어요? 자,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오월 십칠일 이후에 월요일부터였죠. 조금씩 오름세를 보이더니 오늘 갭을 띄워주면서 아래꼬리 달렸죠. 전일 대비 무려 이십구 점 팔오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거래량 실리는 가운데 종가 마무리를 일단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갭을 띄워주면서 크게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장 마감 이후 영상 키는 동시에 또 이렇게 문자 주시고 여러 가지 물어보셔서 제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일단은요, 지금 이렇게 크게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공시 하나가 떴습니다. 자, 유일로보틱스 관련된 유상증자 결정 소식이었어요. 자, 지금 에스케이온 자회사죠. 에스케이 배터리 아메리카 대상으로 해서 제삼자 배정 증자, 유상증자를 결정을 했고요. 총, 자, 백오십이만 육천삼백칠십사 주 발행했다라고 공시가 떴습니다. 신규 발행가가 이만 사천십사 원이에요. 자, 이렇게요. 약 삼백육십칠억 자금을 조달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특히나 이 에스케이온이요, 로봇 기업의 삼백육십칠억 투자? 그 이유가 뭘까라는 거죠. 바로 스마트 팩토리 이 생산성을 크게 높이기 위해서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 여의도 정보지에서 유일로보틱스 얘기 정말 많이 나와주고 있고, 특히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적인 상승 흐름, 특히 오늘 급등 나온 이유, 또 상승하면서도 거래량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시점에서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 적어도 내일도 같은 패턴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뭐 나는 지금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 고점에, 아니면 신규로 들어오신 분 상관없습니다. 워낙 좀 물려 계신 분이 많다 보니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공시가 나오면서 향후에 회사가 에스케이온 자동화 시스템을 공급해 왔기 때문에 이번 지분 투자를 통해서 양사 파트너십 더욱더 공고해질 전망이라는 거죠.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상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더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인데요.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그냥 나름의 방법대로 기사나 뉴스를 보고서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고, 아니면 단순한 지표나 아니면 차트를 보고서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 이제는 아닙니다. 이럴 때에서 여러분들은 보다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을 최대한 줄이고 플러스 수익은 반대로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유일로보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유일로보틱스의 유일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이제 세력들 여러분 가만히 있지 않아요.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중간중간에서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록 충분히 소통하면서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유일로보틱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유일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바로 에스케이온이 유일로보틱스의 삼백육십칠억 지분 투자를 소식을 통해서 향후 로봇 협력 확대시켜 나가겠다라는 게 공시가 나오자마자 주가가 크게 상승하면서 급등했다라는 거죠. 특히나 에스케이온이 자회사죠. 에스케이배터리 아메리카, 유일로보틱스의 삼자 배정 유상증자에 본격적으로 참여하기도 했고, 이 투입 금액이 얼마라고요? 삼백육십칠억입니다. 자, 이때 공장 자동화 또 스마트 팩토리에 반드시 필요한 이 로봇 공급망을 안정적으로 확보시켜 나가겠다는 계획인데, 자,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서 충분히 가능하겠죠. 바로 스마트 팩토리요. 이제 에스케이 그리고 이차전지 산업, 바로 로봇 자동화 시스템 판매가 확대가 될 거고, 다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상생 협력도 실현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미 여러분 그 흐름 가운데 유일로보틱스가 공장 자동화와 스마트 팩토리로 관련주로 엮이면서 주가가 강세를 보인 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전기자동차 배터리 업계에서 일제 스마트 팩토리 확대에 주력한다 라는 소식에 관련주 기대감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이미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 국내 최대 배터리 삼 사 다 개입이 되어 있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이 로봇 시장의 주요 성장 요인 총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제 에이아이 그리고 클라우드 기술 발전, 또 이제 고령화로 인한 인건비 상승에 따른 노동력 부족, 또 로봇 가격이 좀 많이 하락했죠. 또 삼성이라든지 또 현대차, 그리고 엘지요, 엘지전자 주요 대기업들 적극적으로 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윤석열 정부 정책주로서 자, 수혜도 기대할 수가 있는 거고요. 사실 여러분 로봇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물론 주춤하고 있지만 지난 삼월 삼성전자가 로봇을 신사업으로 적극 육성하겠다는 발표했을 때 정말 주가가 거의 롤러코스터 타듯이 급등락을 반복한 적이 있습니다. 또 적자 상태이거나 valuation, 뭐 실적 대비 주가 수준이 매우 높은 기업이 많기 때문에 지금 같은 금리 상승기에 주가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는 거죠. 전문가들은 다 뭐에 어떤 얘기예요? 로봇주에 투자할 때는 옥석 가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여기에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이 차 전지 또 가전사업 등에 사용할 수 있는 이 자동화 로봇을 개발하고 있고, 그 중에 뭐 직교 로봇, 협동 로봇, 다관절 로봇 등의 많은 산업용 로봇의 전 제품군을 두루두루 갖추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강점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장에서는 굉장히 좀 다시 한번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이런 변동성, 단기 포인트 수급과 그리고 동향도 체크할 필요가 있겠고요. 또 주도 테마 이동했을 경우에 또 증권가 정보라든지 또 외신 속보, 또 미공개 정보 토대로 해서 한 발 빠른 정보가 정말 필요한데요. 본업수 있으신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없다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항상 정보도 늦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유일로보틱스 상한가 이후에 주가 상승에 대한 변동성은 좀 줄 거고요. 우리는 이때 수익 구간에서 잘 챙겨야 합니다. 결국엔 주가가 올라갈 때 매도해야지만 자기 돈이 되는 거니까요. 특히 물론 추가 매수 진입하셨겠지만 앞으로 좋을 것 같다. 그럼에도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 그러니까 주가가 급등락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대응이 어려워하시는 분들, 또 언제 매도해야 될지 신규 진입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하루 종일 호가창 체크하면서 차트를 보면서 또 세력 매집 중인지 체크하기가 우리 구독자님 정말로 힘드시고 또 직접적으로 하시기에 많이 바쁘실 거 아니에요. 뭐 직장 다니시고 가정도 돌보시고 또 사업도 하시고 또 자기 개발 하시느라고 정말 바쁜 시간 속에서 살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 어려운 부분을 제가 대신해서 무료로 타점 잡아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지금 이 자리로부터요. 자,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분들 해당되신다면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유일로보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유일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제 영상도 봐주시고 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신 분들이 너무 감사해서 무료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이제 정말로 선택과 집중이거든요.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그 내용 다 확인한 대로 더 자세히 여러분 답변 드리고 이런 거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더 크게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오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지금 공개할 테니까요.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유월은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딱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 더도 말고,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정보거든요. 특히나 지금 내가 현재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런 분들 내지는 내가 꼭 어떤 종목이든 간에 꽂혀서 사면 내려가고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뭐 더 이상의 당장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리스크 없이 이 손절 없이도 차곡차곡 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내가 잃어버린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에 도움 좀 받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데 특히 저점 공략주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닥이라는 거죠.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다시 한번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대형 호재가, 그러니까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무려 몇 개요? 세 개입니다. 여기에 여러 관련주로 묶여 있거든요. 에이아이라든지 또 가장 핫한 신재생 에너지, 또 전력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정말 바닥권 급등 시그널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심상치가 않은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은요, 에이아이라든지 또 신재생 에너지, 뭐 풍력이라든지 다 해당되겠죠. 또 전력 반도체 최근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 자본까지는 거대한 게 좀 들어와 있어요. 오월 지금 주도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최근에 여러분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의 패턴들을 보시게 되면 보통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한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바닥을 다진 이후부터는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굉장히 많아요. 한마디로 상승 랠리를 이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최저점에서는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어떻게 된다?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이미 시노펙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정말 크게 고점까지 올라갔을 때 정말 많은 수익을 얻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여러분들 좀 미리 좀 기회를 좀 가져가시라고 좀 빠르게 좀 가져온 겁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오천 퍼센트입니다. 사실 천 퍼센트만 돼도 한 기업에서 무상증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큰 슈팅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 정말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세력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고, 더구나도 품절주입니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더구나 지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주라는 거죠. 지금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특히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그때 가서 들어가면 이미 늦는다는 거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전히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고요. 이제 무상증자 골신 공시 발표도 임박했습니다. 더구나 지금 안정적으로 재무구조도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는 거. 자, 이런 이슈를 안고 매매하셨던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를 가지고 좋은 결과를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자, 이를 반증하듯이 자, 이렇게 많은 분들 저한테 또 꾸준하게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저는 일단 소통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재미있게 주식 공부도 하고 또 상담도 하면서 좋은 결과, 그러니까 상부상조하면서 서로 윈윈 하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특히 이번 오월 가정의 달에 내 당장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 주주 카톡방과 더불어 텔레그램방도 지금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받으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자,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카톡방 실시간 운영 중에 있는데, 자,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요. 자료와 함께 또 상담할 수 있는 내용들 또 자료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지금 주식 공부 좀 제대로 하고 싶다, 내지는 좀 차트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자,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나 제 여러분들 위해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또 뭐예요? 텔레그램 방이잖아요. 바로 쭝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텔레라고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빠르게 텔레그램 방 초대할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바로 구독자 전용 방이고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누구다? 전체 공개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정말 좋은 정보와 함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확실히 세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앞으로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하루도 대박나세요.